아삽은 찬양의 달인이다.
목마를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할렐루야.
그런데 아삽은 하는 일마다 일이 잘 안 풀렸다.
왜 나는 교회도 열심히 다니는데 하는 일마다 맨날 일이 잘 안 풀리는 걸까? 되게 이상하네. 그래, 맞아. 너 때문에 우리도 너가 싫거든요. 아이 짜증나. 아이 짜증. 왕짜증.
반대로 악인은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 같아 보였다.
이야, 신난다. 우와, <laughs> 신난다.
아.
우와,
아삽은 악인들을 매우 질투하였다.
우와, 내가 잘 되는 게 그래 배가 아프냐, 사바? 메롱, 약올르지 메롱, 메롱, 메롱.
악인의 잘된 모습을 본 아삽은 충격을 받았다.
아, 충격.
나는 하느님을 몰라도 아주 잘 나가고 있어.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방법은
예수님, 같이 가요. 따다다다다다다. 보뚝보뚝 온나. 통통. 보뚝보뚝 온나.
거룩함! 삑! 거룩함이다. 힘들었어요. 예수님 죄송해요.
이야.
우리는 예수님과 가까워져야 한다. 예수
예수님, 같이 가요. 그래, 그래, 빨리 온나.
끝!
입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